바나나.
안 살 거지? 빵.
안 살래, 무서워. 모기 로션은 모기 기피제? 저 안에 있나? 오, 바다 냄새. 어디 가야 원숭이가 있을까?
왼쪽까지 가는 거는 이쪽으로 가는 거 아니야?
이쪽?
몽키 가든.
음, 모기 가든.
개.
어? 어디?
개를
아. 고양이 주려고 추루는 챙겨왔는데 <laughs> 원숭이 거는 안 챙겨와도. <laughs>
저 사람들 뒤에 따라가는 게 좀 나을 것 같아.
여기가 지금 어디지?
팔 번 정도 있는 것 같은데.
아, 어, 이거 마른 애 보니까 좀 그러네. 바나나 사올걸. <gasps> 어, 너무 말랐어.
아, 딱, 아까 땅콩 갖고 오려고 그러다가 말았는데.
너 원숭이 호시 버전이니? 아, 다리를 못 쓰나 본데? 아닌가? 아니구나. <gasps> 어, 어떡해, 너무 말랐다. 어떡해. 저기 가서 원숭이 음식 사올까? 어, 너무 말랐다.
그래?
음, 사다가 얘 좀 줄까?
덤벼들까봐.
그러니까 덤벼드는 건 그런데 마른 애들한테 좀 줘야 되겠다. 어차피 나 가방 크니까. 너무 안쓰러운데? 삼만 오천이면은 삼십오, 칠십 페소, 이천 원.
이천 원, 이천 원, 이천 원.
뭐야, 파지로 주네. Thank you.
신문이 주는데.
Thank you.
비행기가 하나 내리면 어? 어, 아까
아, 오케이, 오케이. 우이, 우이, 우이. 너네는 통통하잖아. 절로 가. 마른 애 줄 거야. 왜 손을 들고 걸어?
얘 말았네? 말라? 얘 말라도
어, 줘.
아, 잠깐만, 아니, 온다.
꾹! 뭐야?
아니, 없어, 없어.
먹었어, 안 먹었어? 확인한다, 쟤. 어, 무서워. 응. 가자, 일단. 어, 어! 쳐, 쳐, 나를 쳐! 헐. 너무 무서운데?
뺏길 것 같아.
어, 화내, 화내!
없어.
어머, 화내! 이게 뭐야, 무서워.
그러니까.
애기도 먹여, 애기.
애기 왜, 아니, 못 먹겠지.
어떡해. 아이고, 어떡해.
이게 내 애긴데?
어, 그래도 저거라도 짚는 거 봐, 어떡해. 아이고, 예뻐.
대장 애들만 먹어, 대장 애들만. 이런 애 탈출해.
어머머머, 어머. 어머. 아. 받지도 않네, 쟤는. 야씨.
일단, 여기,
어, 대빵에 쫓아왔어, 쫓아왔어, 쫓아왔어. 입에 물고도 저 쫓아오는 거 봐, 저거. 어, 애기 어떡해.
여기, 대표 찍어. 아무리 말려봤더니,
마지막을 누가 가질 것인가.
아니야, 조금 있어. 조금 있어.
누가 가질 것인가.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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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오이. 어, 진짜 혼돈의 카오스네.
어, 다 줬어. 많이 줬어.
땅콩 까먹고 있네. 어머, 우리 마오네. 아니, 모모네. 오, 가자, 가자, 가자. 이게 뭐지? 사탕수수와 열정 주스.
아, 화장실 거 있잖아.
아, passion fruit.
타마린 그 자기 못 먹어. 음.
냉장고에 넣었던 걸 주는구나. 부코 살도 엄청 통통해.
근데
어디, 어디 앉아? 어.
이거 괜찮아?
어, 그 여기 들어와. 오, 시원해. 만동? 오이. 아, 힘들어. 새우? 닭새우 말하는 거건? 닭새우 같은 건가? Thank you.
오렌지 주스 이런 네.
지금
음.
나.
나오는데?
응? 왜? 어, 근데 여기 너무
무조건 한식만 먹어. 나 여기 와서도 지금 내가 온 지 며칠 됐잖아.
아만. Yes, we want sashimi shrimp. Sashimi one kilo.
원 킬로.
Sashimi, please. Yeah, yeah. Yeah. Fry, yeah, 튀김. Yeah, yeah.
익은 거.
아, 네네.
회도 먹고 좀 익은 것도 같이 먹어야 돼.
네. 암게살 볶음 당면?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
응?
아니면 버터소스 달팽이 소라 버터소스.
응. 이거 얼마야? 만 오도야?
그렇겠지.
사십구만 천,
사백구십이니까 사백구십 곱하기 이면은 천 페소. 이만 얼마?
이만 원이네.
이만 오천 원? 굴은 별로고. 근데 이게 육백구십구면은 칠백 페, 칠백이면은 천사백 페소.
천사백 페소.
천사백 페소밖에 안 해, 이게? 대박이다.
여기가 제일 고급집이야.
이게 칠백구십구, 팔백 페소면 천육백 페소.
응,
천육백 페소면 사만 원?
응.
아, thank you. 음, 귀여워.
어제 갔는데 팁을 얼마지? 한 삼백 원 정도 줬나? 한 정도?
음,
근데 왜 그러냐, 그때 내가 상황이.
와, 예쁘다.
오케이.
진짜 잘 나온다.
음. 근데 다리정 수준은 아니고.
그 수준은 아니지.
나도 한번.
플레이팅도 너무 예쁘다. 깨, 깻잎?
음.
근데 이거 깻잎 맛이 틀려요.
그 일본 깻잎 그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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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그거. Thank you.
깻잎을 겨자잎이 맛있더라고. 네.
응. 아.
아, 찍으세요, 찍으세요.
<laughs> 야, 이십만 동?
Chị cho bưng cho ngồi kìa.
오, 예순, 아니, 부처님. 보고.
어, 완전히 그건데?
뭐?
누가
야광?
저,
어, 여기 맛있겠다. 여기서, 여기서 삼 차 먹자, 삼 차.
어, 이 아줌마?
<laughs> 삼 차, 삼 차 먹어, 여기서.
쌤에게 아줌마?
먹고 가자. 롱선사.
여기 여기
나봐. 오, 뭔가 비행 청소년들이 있는데?
오, 좋다. 밤이,
조용해. 술 취한 거 티나.
아니, 밤이 좋다.
나 저 부처님이 너무 좋은 것 같아. 근데 왜 입장료가 없지? 다 있던데. 오, 부처님. 어디로 가?
뭐야? 별로 가고.
아, 예. 완전 깜깜한데? 뭐야? 여기 아니야? 오메. 오메, 높구만. 아, 다리. 운동 부족. 아, 아, 다리야. 어디로 가? 일로 가나? 여기? 아, 아. 어, 아이고 다리야. 어, 저기 부처님 보여, 부처님 보여. 아, 어, 다리 아파. 오, 아, 아 힘들어. 계단 짱 많다. 아이고, 거기 와불상이 어딨어? 우와, 멋있다. 아, 뭐야. 안 나오면 다시 올라와야 돼?
아, 안 나오네.
그냥 집에 가자. 못 가겠다.
내려가면 돼.
아, 네. 절로 내려가는 것보다 좀 더 걸어야 되잖아. 와불 없을 것 같은데, 이 정도 높이는. 너 말고. 추루, 추루.